하자야. 우리 하자 어디 갔냐? 이리 와. 너는 하자. 응. 안 바꿔야 하고 싶어? 25,000원만 줘. 하자야, 너는 이리 와. 너는 내 옆에서 있지. 응, 장구쳐. 많이 굶었는갑다. 우리 하자를 한번 하자가 여자 구경한 게 오래됐어? 어? 아, 오래돼서 그러네. 그러면 저 기계로 하시오. <laughs> 하자야, 놔놓고 네 다른 데 하고 이리 와야. 아. 뭘 그리 팔고 지랄이냐, 씨부랄려나 돈밖에 몰라 개같으니. 여기 앉아서 이 하모니카 연주하는데 장구치기 더 어렵습니다. 진짜로. 야, 마이크 하나 갖다 걸어줘라. 아, 그걸로 왜 그래 소리가 좋아. 아, 내가 그걸로 여러 명 죽였다. 야, 여기 오신 분들 중에 내 남자의 눈구석이라는 노래를 현란하게 하모니카로 때리고 우리 고하자 품바님께서 장구를 치는데 여기 있네요. 여기다 걸어도 돼. 여기다 해도 돼. 됐어, 됐어. 응, 됐어. 야, 탕탕. 탕탕이. 더 탕탕. 선생님, 이거 뭐요? 아이고, 애써 선생님. 이거 우리 먹어도 돼요? 사장님, 이거 우리 먹어도 돼? 아이, 야, 잡수세 2만 원이나 주고 가이 현찰 주면 안 돼요? 야, 아, 돼지 껍데기 먹어라. 먹어. 아니야, 아니야, 네 어울려. 다 진짜. 아, 오늘 까탈스럽네. 씨, 빠지네, 근데 그. 아, 형님 들어가 있어, 사장님. 예, 이거 갖고 와라. 갖고 가야. 아이, 씨발놈들이 아무나 나한테 말 까고, 씨발이 개새끼들이. 새끼 나이가 씨 몇 살을 물어보도 안 하고 말 까고, 지랄해, 씨발놈들이. 아, 91고. 내 잘했지. 아, 어울리네. 예. 응? 하자는 몇 살 먹었냐고? 아, 하자 안경 이쁘다고 살라고 32만 원인데 30만 원에 줄게. 2만 원 깎아갖고. <laughs> 자, 다 같이 남자의 눈구녕 음악 있으면 가자.
진짜 했어? 잘했어. 잘해요? 한 번 더 할까? 어? 어? 아무라고 제주하지만 내가 97 먹었다고. 우리 큰아들이 올해 84살이다. 씨발 지랄하고 있네. 우리 큰 손자가 올해 58년 게 환갑이야.
다 잘했지. 그러면 아미새지 애말로. 어? 우리 손자 큰 손자가 58년 개띠다. <laughs> 에? 고마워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아이고 우리 스님이었네. 미안해요. 다바비 타불 가센보살. 아, 선글라스를 벗어야 스님인지 일반인지 알지. 자기 풍알만 보고 알고 오르자. 그러고 앉아있으니까 참 남자들 가관이 아니네 씨발. 그러니까 하자가 이번에 공연하면서 계속 저기만 쳐다보고 우리 씨발갈래니. 그렇네. 저거는 확. 우리 갑장다. 우리 갑장이 최고야.
근데 내 마이크 약간 1분만. 저는 우리 이재주품바 있지요. 그 후에 수술을 해가지고 그 막 안타까워하는데도 이래 노래하시는 거 보니까 내 마음이 안타까워. 술 먹다가 또 쫓아오고 친구한테 10,000원 빌리 돌려해가 오고 이래 됐습니다. 근데 진짜 우리 해남 나하고 갑자기 그 나 유튜브에 보다 본게 이래 갑자기인데 친구가 마음이 목을 수술했는데도 이래 막 이 공연하는 모습 보니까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친구한테 또 10,000원 빌려가 또 왔어요.
마이크 잡고 친구야. 친구야 마이크 잡고 말하려는 게 떨리지. 하는 말 또 하고 하는 말 또 하고. 야, 그런 말 하면 못 써. 내가 씨발 자궁 걸렸다 해갖고 진짜로 안 걸렸다. 예. 씨, 또 말, 쌍꺼풀 수술도 했다고 말해라. 응? 아, 형, 하자가 풍알 조금만 띄주라는데 뭔 지랄한다고 나한테. 몰라? 뭘 띄주라? 풍알 띄주라고. 아, 크다고? 저 씨부랄리는 맨날 남자들이 그것만 쳐다보고 있어.
성주야!
어?
성주! 가자! 이성주! 가자! 씨발놈아!
이씨, 이 동네 왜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 많아? 나 성주 이씨인데 씨, 무지하게 무섭네. 혹시 성주 이씨 손 들어봐요. 성주 씨? 또 성주 이씨. 성주 이씨요? 아, 우리 다 한 식구네 패밀리네. 아, 술을 많이 처먹어가지고 어떤 형이 물어갖고 그렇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나라에서 세종, 너 저거 괜히 잘못 건졌다. 오늘 암만 해도 이 새끼 암만 해도 오늘 제사날 같은데 하는 것이 저거. 저 새끼 봐라, 머리 빡빡 써갖고 성질 더럽게 생겼잖아. 네. 성주 이씨 중에서 성공한 사람이 딱 두 사람. 누구누구냐면 바로 이순자 여사 그리고 저 이재수 씨가 딱 둘인데, 1년에 한 번씩 성주에서 성주 이씨도 그 저 뭐 한다면서요. 가본 적 있어요? 뭐 한 500명이 넘는다는데 군중 뭐. 예. 질문 있으면 하세요. 어려운 것만 빼놓고. 아, 내 자질이 몇 킬로냐고? 47킬로. <laughs> 참, 말은 잘 치네. <laughs> 예. 네가 더 무섭다 이 새끼야. <laughs> 너 잘했지. <laughs> 자, 뭐 한다겠어 우리? 아미 생각, 님이 생각 십실하는데 여러분이 다시 한번 아미새를 크게 노래 한번 부릅시다. 옛말 있잖아. 우리 조상님들이요 진짜 좋은 말은 다 만들어놓고 돌아가셨어. 노세 노세 젊은 노세 늙어지면 못 놀아니. 맞습니다. 진짜 늙어지면 힘없어가 어떻게 놀아. 이래갖고 춤 춰져. 이렇게 춰집니까? 안 됩니다. 웃으면 복이야요. 얼마나 좋아. 옛날 말들을 정말 만드는데 우리 후손들이 그걸 따라하지 못한다 이 말이야. 지금 오신 분들 전부 다 크게 아미새를 큰 소리로 노래 한번 부르고 갑시다. 됐나? 가자!
에? 이제 그만하고, 내가 하모니카를 직접 불면서 장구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네 거 가져가. 마이크. 하모니카를 불면서 장구 친다는 게 아까 노래 부르면서도 힘듭니다만은 진짜입니다. 장구 치면서 하모니카 부는 거는요, 이 악기를 원래 두 개를 갖고 사람이 공연하기가 힘듭니다. 맞추기가, 음악 맞추기가. 왜냐면 뇌가 한 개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맞춘다는 거는 아마 음악성이 천재가 아니면 뭐합니다. 이거는. 사랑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, 고맙습니다. 이야, 원래 일당 넘게 했는데, 나 일당 5만 원인데 한 7만 원 같아. 노래는 사랑아 내 사랑아.
자, 예? 예? 때려치우라고요? 아, 형님 아들이 씨발 역시 이 지랄하고 있으면 시끄럽다 노래라 모가지가 지금 찢어져갖고 아파 죽은 사람한테 그 지랄하면 썩었어? 그랬으면 형님 아들 같으면 씹새야 네가 해라 그랬을 거야. 애비고 나발이고 씨발 내가 저도 안 할란다. 지금 모가지가 찢어졌다고 여태까지 지금 아프다고 그런다가 어? 근데 뭐 샀어? 뭐 샀어? 뭐 다 안 산 새끼들 꼭 보면 이거래 저거 이래 총으로 다 죽여보고 싶어 아주. <laughs> 자, 나이 처먹은 놈 늙어갖고 이 짓거리 하니까 좀 조용하고 잘한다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집구석 가보면 새끼들도 다 못했습니다. 전부 깜빡하고 그래. 왜? 잘한 놈은 잘한다 잘한다 하면은 더 잘합니다. 뭐한 새끼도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합니다. 뭐한 놈을 뭐한다 하면 님이 어떤 새끼 하고 싶어. 내 족도 씨발 사람 하나 죽이면 깜빡하고 싶지. 전부 다 그렇다니까. 그럼 뭐 됩니다 집구석. 자, 음악 좀 듣기 싫으면 집구석 가면 좋고요. 자, 음악 좀 가자. 자, 고!
네가 제일 좋게 돈 적게 줬고 앉아있어. 이 새끼. 제일 적게 줬어. 이 새끼야, 내가 시급이 얼마인 줄 아냐? 어? 이 새끼야, 내 시급이 얼마인 줄 내가 한번, 내가 1시간 정도 공연했어요. 자, 13만원, 15만원, 25만원, 30만원, 40, 3시 5천원 놔놓고 시급이 씨발 40만원이다. 내가 씨발 10시간이면 얼마요? 400만원 번 놈이야, 씨발. <laughs> 어? 너 가져, 그거 1,000원짜리. 기분 장구 쳐줬어 지금. <laughs> 고마워요. 요거도 먹고 또 돈 10,000원 더 주고. <laughs> 그래.
아, 제가 목이 많이 아픕니다. 그래서 지금 하모니카를 잘 안 부는데 한 곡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합니다만은 내일 하고 끝나면 24일 날 또 KBS 방송국에 무대 공연이 있어요. 그래서 목을 많이 아껴야 됩니다, 지금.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하모니카를 많이 조지려고 그러는데 괜찮지요? 그래도 여러분들이 즐거웠다는 게 좋고 고맙고 힘은 무지하게 듭니다. 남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공연들은 여러분도 다 합니다. 여러분들 가수요, 노래 다, 가수도 더 잘합니다. 여러분들 연기요 더 잘합니다. 그러나 아무리 연기 잘하고 노래 잘하는 가수들 연예인들도 우리나라 각설이를 따라간 연예인들은 없습니다. 내 말에 맞다 박수 한번 주세요. 그런데 묘하게 그런 사람이 돈을 많이 받습니다. 태진아 여기 무대 오면 얼마인 줄 알아요? 딱 노래 4곡 부르면 보통 800, 900만 받아갑니다. 저희들은 쌔떼기 밖에 무대 올라가면 돈 150만 원 많이 줍니다. 그러면서도 씨발 많이 주네 적게 주네 지랄 다 합니다. 씨발놈들이. 그러니까 그냥 안 갑니다. 그런 띠. 안 가고 차라리 불이웃도끼하고 맙니다. 진짜. 여러분들도 봐봐. 여러분들 저기 어디 오페라를 보러 가면 보통 30만 원 A석 B석 가면 제일 싼 게 30만 원이야. 웃으면서 지리 가면서 우리 새댁이 밖에 이지랄 했는데 여자나 3천짜리 사주지 가면 에이 이러네. 안 벌써. 근데 저희들은 진짜입니다. 저희들은 무대 같은 공연 많이 줘도 안 하고요. 저희들은 차라리 양로원 다니면서 무료 공연을 많이 합니다. 우리 테마 예술단들은. 근데 저도 지금도 항시 여러분들 7년째 여러분들한테 항시 좀 도와주라는 분들이 있는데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는 불쌍한 장애인들 130명이 어디 있냐면 충청남도 연기군 남면수산이라는 쬐깐한 시골 마을에 컨테이너, 부모님들은 돌아가시고 없고.